몸이 바뀌고 난 이후 드디어 마주한 은조와 이열의 상황으로 시작됩니다. 서로가 서로의 얼굴을 보며 믿을 수 없다는 듯 입을 벌리고 서 있죠. 은조가 풀썩 주저앉으며 말합니다. 믿을 수가 없어. 이렇게 보고 있는데도 확인을 했는데도 믿을 수가 없어. 이제 이렇게 큰 몸뚱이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거지? 이열이 내려다보며 말합니다. 내가 더 애매하거든? 몸이 확 줄어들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냐? 왜 우리 몸이 바뀌었냔 말이야? 은조가 허공을 바라보며 힘없이 대답합니다. 제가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렇게 몸이 바뀌어 본 적은 한 번도 없는데요. 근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이거 꿈은 아닌 것 같고 정말 미쳐버리겠네. 이열도 허공을 바라보며 고민하죠. 일단은 주변이들에게 이런 모습을 보이면 안 될 것이다. 필히 미쳤다고 생각할 테지. 특히 너는 주변에 궁인들이 많이 붙어 있을 테니까 반드시 조심해야 한다. 은조가 이열을 노려보는데요. 그러니까 왜 이런 어마어마한 정체를 숨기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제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너무 혼란스럽단 말입니다. 밖으로 나가는 게 너무 두려워요. 이열이 은조 옆에 앉으며 말합니다. 일단은 네가 실수하지 않게 내가 최대한 도울 것이다. 네가 이상하다는 걸 들켜버리면 궁안이 난리가 날 것이니 나에게도 큰일이지. 몸이 다시 돌아오기 전까지는 내가 최대한 붙어있을 것이니 큰 걱정은 하지 말거라. 그때 대추가 들어와 말합니다. 말씀 나누시는데 죄송하지만 전하가 찾으시옵니다. 이열이 깜짝 놀라죠? 나를? 지금 형님께서 나를 찾는단 말이냐? 이거 어떡하지? 아직 작전을 다 펼쳐놓지 않았는데 지금 이대로 가면 분명 형님이 나를 이상하게 볼 텐데. 대추가 눈을 동그랗게 뜨는데요. 무슨 말을 하는 것이냐? 전하께서 형님? 미친 것이냐? 그리고 형님은 무슨 형님? 너 좀 이상해 보이는데 낮부터 술을 한 것이냐? 은조가 깜짝 놀라 끼어듭니다. 그러니까 말이다. 아까부터 이상한 말을 내뱉고 더위를 먹은 듯하구나. 일단 알겠으니 너는 나가 있거라. 곧 전하를 찾아뵙겠다. 대추가 고개를 숙이고 밖으로 나갑니다. 은조가 다리에 힘이 풀린 듯 주저앉죠. 실수는 대군나리께서 하실 것 같은데요? 벌써 실수하신 거예요. 어떡하실 거냐고요? 대군께서도 오락가락 하시는데 이제 저희는 망했습니다. 제가 지금 전하 앞에서 어떻게 대군 흉내를 낼 수 있겠냐고요. 이열이 당황한 듯 기침을 하더니 은조 옆에 다시 앉죠. 내가 방금은 당황해서 그런 것이다. 앞으로는 절대 실수가 없을 것이니 이제부터는 나를 믿어보거라. 그리고 지금은 길게 이야기를 나눌 수가 없으니 전하 앞에서는 대답만 하는 게 좋을 듯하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은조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힘이 없어 보이죠. 근데 그러다가 저한테 뭘 묻기라도 하신다면 어쩌죠? 어물쩡대면 바로 티가 날 텐데요.
이열이 턱을 괴고 대답합니다. 묻기라도 하신다면, 그렇다면 그때는 그냥 배가 아픈 척 연기하고 밖으로 빠져나오거라. 눈을 동그랗게 뜨는 은조죠. 뭐라고요? 지금 그걸 말씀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 도와주시는 거 맞아요? 전혀 믿을 수가 없는 대처들인데요? 점점 더 신뢰를 잃어가고 있는 거 아십니까? 이열이 방바닥에 누워버리며 말합니다. 그럼 나보고 어쩌란 말이냐. 사실 나도 지금 굉장히 당황스럽거든? 엄청나게 혼란스럽단 말이다. 당장 뭘 묻게 되실지 모르겠는데 나라고 답이 있겠냐? 어차피 답도 못할 거면 그냥 거기서 나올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써야 할 것이 아니냐. 그렇다면 아픈 척 연기하는 게 가장 좋지 않겠어? 은조가 눈을 굴리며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좋은 것 같기도요. 근데 저 너무 긴장해서 연기를 하지 않아도 배가 아플 것 같아요. 이열이 피식 웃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꽤 귀엽네. 너는. 은조가 얼굴을 붉히죠. 네? 갑자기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건지. 어쨌든 시간을 지체하면 안 될 것 같으니 저는 전하께 가보겠습니다. 아니, 안 가면 안 돼요? 대군께서 같이 가주면 안 돼요? 이열이 은조를 바라보는데요. 내가? 너 지금 나 안 보이냐? 이런 내가 어떻게 널 따라 전하 앞에 갈 수 있겠냐고. 나도 내가 가서 의심받지 않는다면 바로 따라가고 싶지. 근데 그럴 수가 없잖아. 어쩔 수 없다. 잘 다녀와 보거라. 은조가 입술을 삐쭉 내밀죠. 알겠습니다. 제가 무사히 다녀올 수 있게 기도나 해주세요. 혹여나 제가 돌아오지 않는다면 모든 걸 들켜서 제가 어려운 상황에 있을 수 있으니 그때는 꼭 저를 찾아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이열이 웃으며 말합니다. 그럴 일은 없을 거야. 내가 보기에 너는 꽤 영리하거든. 그러니 의적으로 활동도 했을 거 아니냐. 은조가 깜짝 놀라 손으로 입을 틀어막습니다. 이열이 천천히 말을 이어가죠. 그러게 왜 길동이인 채로 정신을 잃어서는 나를 혼란스럽게 만드냐? 그 얘긴 더 길게 해야 될 것 같으니 우선 전하께 가보거라. 은조가 손을 내리며 천천히 대답합니다. 알겠습니다, 대군. 길동이는 길동이고 일단 저랑 약속한 거 잊으면 안 됩니다. 이열이 소리치죠. 알겠으니까 빨리 다녀오라고. 그래야 나도 혼자서 생각이란 걸 좀 해볼 거 아니야? 은조가 벌떡 일어나 문을 열고 나갑니다. 이열이 몸을 기울여 엎드린 채로 고민을 이어갑니다. 어떡하면 좋지? 진짜 미쳐버리겠어. 몸이 바뀐 것도 믿을 수가 없는데 이 상황을 들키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 하니 어려움이 이만저만이 아니구나. 어렵지 않게 이 상황을 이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후 이불을 머리끝까지 덮으며 말합니다. 모르겠다. 지금은 아무 생각이 나지 않으니 그냥 잠이나 자야겠어. 너만 믿는다. 잘 다녀오길 바래, 길동아. 이후 스르륵 눈을 감는 이열입니다. 한편 이규 앞에 이열의 모습으로 나타난 은조의 상황으로 넘어가는데요. 왕 앞에서 덜덜 떨고 있는 은조죠. 그런 은조를 빤히 바라보는 이규인데요.
어디 아픈 것이냐? 왜 그렇게 몸을 떠는 것이야? 형님의 기세에 눌린 것이냐? 이후 작게 웃어 보이는 이규입니다. 은조가 더욱 떨어대며 말하죠. 제가 떨다니요? 제가요? 아닌데요? 아, 아닙니다, 전하. 제가 말투가 조금 이상하죠. 제가 어제 과음을 하는 바람에 이해를 해주시지요, 형님. 아니, 전하. 이규가 미소 짓더니 말합니다. 확실히 과음을 하긴 했나 보구나. 알겠으니 이리 가까이 와 앉거라. 은조가 더욱 놀라죠. 가, 가까이요? 네, 알겠습니다. 이후 이규 가까이 가서 앉으려던 은조가 순간 멈칫하는데요. 옆에 있는 향냄새에 이상함을 느끼는 은조죠. 뭐지? 일반 향이 아닌 것 같은데? 왕실에서는 특별한 향을 피우는 건가? 이후 이규에게 묻습니다. 전하, 혹시 향을 바꾸신 겁니까? 조금 특이한 향이 나서 말입니다. 이규가 말하죠. 이거? 금록이가 어렵게 구한 향이라더구나. 향이 꽤 좋지 않느냐? 이것을 피운 이후로는 가끔씩 이 향에 취해 잠들곤 한다. 잠드는 데는 이것만한 게 없지. 은조가 고개를 갸웃합니다. 머리가 아픈데 이 냄새. 분명 맡아본 적이 있는 냄새야. 확실한 건 일반 향은 아닌 것 같은데. 향에 취해 잠이 든다 하시고 지금도 대낮인데 너무 피곤해 보이셔. 괜히 찝찝하네. 조금만 들고 나가봐야겠어. 이후 말합니다. 전하, 그럼 저도 하나만 피워봐도 되겠습니까? 그리 향이 좋다니. 혼자 맡아보고 싶어서요. 이규가 작게 웃으며 향 하나를 건네죠. 그게 그리 어렵겠느냐? 더 많이 줄 수 있으니 필요한 만큼 가져가거라. 이후 감사하다며 살짝 미소 짓는 은조의 모습으로 장면이 마무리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